Take me back to a place where I felt at home. Take me back to a day when we weren't alone. Take me back to an age when the world felt small. Way back before we blew it all.
네, 안녕하세요. 휘투어스입니다. 네, 오늘도 <laughs> 캠핑카 하나 소개해 드리려고 왔고요. 오늘은 여기 이렇게 차들이 많이 서 있는데 정통 유럽 모터홈을 수입해서 팔고 계시는 경기도 용인시에 있는 MHK 모빌리티를 찾아왔고요. 다들 모터홈 코리아라고 알고 계시는 바로 그곳인데 유럽 모터홈 한번 보고 싶다는 생각을 했었는데 유럽 모터홈이 또 퀄리티가 그렇게 좋거든요. 오늘은 여기에 있는 유럽 모터홈 중에 클리프 육백 알티라는 모델을 한번 소개해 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완성도나 퀄리티, 그리고 유럽 모터홈이 어떻게 생겼는지 이런 거 자세히 보여드릴 테니까 따라오시면 좋을 것 같고요. 오늘 정말 저렴하게 많이 할인을 해주신다고 하니까 유럽 모터홈 평소에 관심이 있었다 하시면은 상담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따라오시죠. 네, MHK 모빌리티에는 이렇게 전시장이 있어 가지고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항시 볼 수 있는 전시 차량이 마련이 되어 있고요. 이 차 관련 외관 부분은 지금 요거는 전시차여 가지고 볼 수가 없기 때문에 밖에 있는 차량에서 간단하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외관은 바로 이 차로 보여드릴 건데, 일단 기본적으로 이 차량은 피아트사 듀카토 차량을 베이스로 만들었고요. 기본적으로 이천이백 씨씨 디젤 엔진을 탑재한 차량을 베이스로 만들었고요. 해외 모터홈이다 라는 딱 포스로 되어 있는데 전체 길이가 오천구백구십 밀리미터이고요. 이쪽 폭은 이천오십 밀리미터 가지고 차량이 굉장히 커 보이지만 실제적으로 운행할 때는 무려 이 종 오토로 운행을 할 수 있는 그런 차량이고요. 여러 가지 주행 보조 장치나 이런 것들은 다 잘 되어 있기 때문에 운행 시는 큰 문제 없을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뒤에 큼지막하게 캠핑카용 차량 창문이 크게 달려 있고요. 그리고 이쪽 사이드에 큰 창문이 이쪽에 하나, 이쪽에 하나, 이쪽에 하나가 있는데 딱 봐도 여기는 응접실 공간, 화장실, 침실 공간으로 되어 있는 것 같고요. 위에는 또 이렇게 팝업이 되게끔 되어 있는 차로 되어 있고, 이쪽에 여시면은 고정식 변기 카트리지를 뺄 수 있는 요 공간이 있고요. 그 옆에는 한전 인입구, 그리고 여기는 내부에 무시동 히터가 돌고 있는데 무시동 히터 배출구가 이쪽에서 나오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반대편으로 가면은 이쪽에는 청수 주입할 수 있는 청수 주입구 이쪽에 있고요. 옆에서 보시면은 이쪽 부분은 창문이 막혀 있고 출입구 창문 있고요. 이쪽에는 전동 사이드 스텝이 달려 있어서 버튼을 누르면은 전동으로 열고 닫을 수 있는 전동 사이드 스텝이 들어 있습니다.
그리고 상측에는 차량의 전체 공간을 커버할 수 있는 둘레 사이드 어닝이 달려 있네요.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외관은 저 유럽차입니다 <laughs> 라고 딱 써 있는 그 캠핑카 외관 그대로 일단은 있어 보인다는 생각은 들고요. 차량 색상도 요 색뿐 아니라 다양한 색상을 가지고 있으니까 칼라도 고르실 수가 있습니다. 원래 전시장에서 실물을 봐야지만 이 차의 사이즈에 대한 감이나 내가 사 인 가족인데 사 인 가족이 잘 수 있을까? 이런 부분들을 느낄 수가 있잖아요. 네, 그거 제가 대신 <laughs> 체험을 해드릴 테니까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먼저 안으로 일단은 여기 전동 사이드 스텝이 툴레라고 돼 있는데, 전동 사이드 스텝이 되어 있어서 네, 드나들 때 아무래도 편하게 드나드실 수가 있고요. 와, 진짜 느낌이 유럽 모터홈에 들어와서 이렇게 자세히 보는 건 또 처음인 것 같은데, 일단 들어왔을 때 처음 느낌은 고급지고 넓다는 느낌이 드는데, 전체적인 구조 먼저 설명을 드리자면 일단은 일 열에 두 분이 이렇게 앉아서 갈 수가 있고, 두 번째 여기에서 두 명이 또 앉아서 운행을 할 수가 있어서 네 명이 승차하고 가실 수가 있는 구조고요. 들어와서 보면은 뒷부분에 고정형 침상이 되어 있고요. 사이드에 주방 공간 있고, 여기에는 화장실, 루프 팝업까지 이렇게 있는 모델인데요. 전형적인 유럽 campervan 스타일을 그대로 만족하고 있는 모델들인데, 일단 기본적으로 보시는 것처럼 가구의 마감 부분이 진짜 와, 순정이다 라는 느낌이 들 정도로 완벽한 가구 마감을 가지고 있고요. 여기에도 이런 곡선으로 잘 만들어져 있고, 그리고 이런 가구의 엣지 부분도 완벽하게 지금 동그랗게 되어 있는데, 이런 부분들이 사실 목재로 만드는 게 아니라 다 사출 금형 뭐 그런 걸로 따가지고 순정 부품 같은 느낌이 들고요. 이런 내부의 내부 부분도 다 금형을 다 뜬 것 같아요. 그래서 가구라는 느낌보다 순정의 연장선 같은 느낌이 들게끔 만들어 놓은 게 이런 데도 그렇고 이런 데도 그렇고, 그리고 이런 주방 가구의 이런 느낌 자체가 여기도 와, 퀄리티가 왜 유럽 캠핑카들을 고급지다라고 하는지 알 것 같다는 느낌이 들고요. 마감이라는 것 자체가 나무를 얼마나 잘 마감하고 막 이런 개념이 아니라 그냥 일체감 있는 가구다, 뭐 그런 느낌이 들게 되어 있습니다. 압도적이라는 생각이 들고요. 일단 기본적으로 유럽 모터홈이다 보니까 모터홈은 다 서서 지내야 된다는 이런 개념이 들어가서 높이 자체가 워낙 높아서 서서 지내는 거 가능하고요. 그리고 여기 있는 일 열도 swivel이 가능하거든요.
이렇게 swivel이 돼 가지고요. 네, 일 열만 swivel을 하면은 이렇게 사 인 가족이 둘러 앉아서 쓸 수 있는 응접실 공간을 바로 마련할 수 있는 게 유럽식 모터홈의 특징이죠. 그리고 여기 있는 테이블도 이렇게 옮기면은 이쪽으로 앉아서 운행 시에도 쓸 수 있는 테이블인 것 같고, 사 인 가족이 캠핑할 때 음식 먹을 수 있는 공간으로 충분한 사이즈로 보이는데, 이 부분은 여기서는 조금 멀잖아요. 그럴 때 대비해서 이 아래 올리면 이렇게 돌릴 수가 있어 가지고 이쪽에 앉을 때 멀다는 생각을 했는데 또 테이블이 이렇게 확장이 돼서 충분히 넓게 쓰실 수가 있는 공간을 이렇게 만들어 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의자가 회전이 부드러워 가지고 내부에서 사 인이 쓰기에는 정말 쾌적한 공간이다 라는 생각이 들고요. 하부에는 또 비밀의 공간이 있는데요. 작지만 이런 거 여시면은 여기도 그렇고 여기도 그렇고 예, 작지만 수납 공간 쓰실 수가 있고요. 주방도 이렇게 엄청 크게 준비가 되어 있는데요. 깔끔한 진한 그레이 톤으로 상판이 이런 식으로 마련이 되어 있고요. 이쪽을 열면은 네, 수전 시설하고 이렇게 가스 버너가 들어 있어 가지고 주로 서서 쓰는 공간으로 이런 모터홈들은 설계가 되어 있기 때문에 높게 설계가 되어 있고요. 딱 허리를 구부리지 않고 서서 쓰, 설거지하기도 좋고 요리하기도 좋게 그런 식으로 만들어져 있는 게 특징이고, 곳곳에 이런 아이디어성으로 이런 걸이, 네, 이렇게 되어 있는 걸이가 넣고 돌리면은 바로 걸 수 있는, 네, 자유롭게 걸 수 있는 주방용품 걸이가 매립이 되어 있고, 위에는 또 라인 등이 있는데 이것도 이런 전기를 쓸 수 있는 레일이 이런 식으로 달려 있는데, 이 부분에 여러 가지 전등이든 걸이든 달 수 있게 되어 있는데, 옆에 보시면은 요거 보이시죠? 여기 등도 돌려서 빼면은 빼고 껴서 등을 켤 수 있게 되어 있어서 요거를 이제 옆으로 끼시면 여기서도 이렇게 쓸 수가 있게끔 다양한 유틸리티를 쓸 수 있는 요런 레일이 여기도 하나, 이쪽에도 하나, 이쪽에도 하나, 여기도 하나 달려 있어 가지고 본인의 필요에 의해서 유틸리티들을 구매해서 다실 수도 있고 옮겨가면서 쓸 수 있다는 게 또 이런 시설들의 특징인 것 같고요. 그리고 주방이니까 상부에 이렇게 여시면은 바로 쓸 수 있는 이런 공간들이 있어서 주방용품 잔뜩 넣을 수가 있고요. 그리고 여기 네, 경첩이 헤펠레라고 굉장히 고가의 경첩이 달려 있어서 이렇게 소프트 클로징 기능이 있는 경첩이 달려있는 상부장이 달려 있습니다. 그리고 이게 진짜 마감이지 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여기 엣지 부분 다 마감이 완벽하게 돼 있고, 이런 부분도 몰딩을 따로 달아 가지고 완벽하다 느낌이 탁 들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요, 요런 부분이나 이쪽도 이런 부분을 플라스틱 느낌으로 다 일일이 이런 부분을 다 뜬 것 같아요. 그래서 요렇게 만들어 놓은 게 이쪽도 그렇고 이쪽도, 와, 진짜 이게 이 차가 요렇게 원래 나왔다, 순정 같다, 그런 느낌이 딱 들게 되어 있고, 뭐 이렇게 아이디어성으로 이런, 이런 것도 달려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여기에는 또 물 튀지 말라고 이런 식으로 작은 턱 만든 것도 굉장히 센스가 있는 것 같고요. 하부에는 다양한 수납 공간들이 있는데 여기를 여시면은 총 세 칸의 수납 공간들이 이렇게 자리하고 있고요. 그 옆부분에는 예, 간단한 서랍이 있어서 자주 쓰는 짐들 서랍장에 넣어 놓을 수가 있습니다. 네, 소프트 클로징 기능 당연히 되어 있고, 이런 부품들도 굉장히 고급지게 되어 있는 것 같고요. 또 하부에도 보시면은 큰 수납장이 이렇게 달려 있습니다. 다 동일한 재질로 마감이 되어 있어서 이 정도 가구면은 집에 있는 고급 싱크대 느낌을 그대로 넣어 놓은 것 같고요. 그리고 이쪽에 전기 포트들도 달려 있고, 아마도 물 데피는 기능인 것 같은데 이런 것도 달려 있습니다. 그리고 사이드에는 냉장고가 이렇게 들어 있는데요. 와, 굉장히 큰 냉장고가 달려 있는데 냉동실도 있고요. 오, 신기하게 이렇게 열고 놔두면은 자동으로 닫히게끔 해서 냉동실이다 보니까 냉기의 손실을 막게끔 이렇게 만들어 놓은 것 같고요. 냉장실도 이렇게 크고 여기 물 넣는 공간도 이렇게 큰데 용량은 여기 보니까 팔십사 리터라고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기존의 유럽식 캠핑카들은 제가 알기로는 쓰리웨이 방식이라고 해가지고 전기도 되고 가스도 되고 에이씨, 디씨 다 되게 뭐 이런 식으로 만들어 놨는데, 요즘에는 사실 캠핑카들이 배터리들이 빵빵하게 잘 되어 있잖아요. 그래서 요거는 딱 디씨용 냉장고로 팔십사 리터 이렇게 적용이 되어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냉장고다 보니까 이런 곳에 숨구멍, 숨구멍들 잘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렇게 넓은 공간이라 주방에서 요리하기에는 충분하다는 생각이 들고요. 이곳에서 요리할 때 일단은 여기가 막혀 있지 않고 바깥을 보면서 요리할 수가 있는데, 요리하면서 벌레 들어오면 안 되니까 이런 채 문을 다 아우르는 큰 모기장이 이렇게 칠 수가 있어서 모기 걱정 없이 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와, 크긴 크다. 그리고 이 뒤편에는 화장실이 또 크게 달려 있거든요. 이렇게 서서 손을 뻗어도 될 정도로 높은 공간을 가진 화장실 겸 샤워실이 있고요. 안에 거울이 있고요. 하부에는 화장실이다 보니까 세면대 크게 있고, 이쪽에 용품들 얹어 놓을 공간, 주방 부분하고 똑같은 재질로 되어 있고요. 샤워기를 여기에 놓고 서서 샤워할 수 있게 만들어 놓으셨고, 푸시라고 되어 있네. 안쪽에 젖으면 안 되는 것들 넣어서 보관할 수 있는 곳, 그리고 여기에 오픈형 장이 이렇게 이렇게 있어 가지고 화장실에서 쓰기 좋은 그런 것들 잔뜩 넣어 놓을 수가 있고요. 그리고 이 하부에는 데포드사의 한 번 쓰면 못 버린다는 고정형 변기가 들어있어서 편안하게 일 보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공간 자체가 워낙 크기 때문에 일 보면서 뒤 어떻게 닦아요 <laughs> 이런 말 안 나와도 될 정도의 아주 큰 사이즈라는 거. 그리고 샤워할 때 문을 닫고 샤워할 때는 쓰기 좋게 이런 커튼을 가려 가지고 혹시라도 이쪽에 물 튀면은 여기 아랫부분에 문 열 때 여기 물이 떨어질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필요할 때는 샤워 커튼 넣고 샤워할 공간 엄청 크게 있어서 아, 뭐 이거는 스타리아 보다가 요거 보시면은 호텔급이다 라는 생각이 드실 거고요. 그리고 항상 김 나갈 거 그런 거 걱정하실 건데 여기 외부로 창문이 있고요. 이렇게 열면은 외부로 김 나가는 거 바로 뺄 수도 있고, 모기장 기능과 블라인드 기능이 있어 가지고 시선 차단하면서 일 보실 수도 있고, 블라인드가 방수 재질의 느낌으로 돼 있어서 샤워해서 물 튀어도 문제 없게끔 그런 식으로 만들어 놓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요런데, 와, 요런 데는 와, 진짜 순정틱하게 잘 만들어 놓은 것 같습니다. 딱 닫으면은 또 외부와 차단도 할 수가 있고요. 네, 그리고 하부에는 무시동 히터 토출구가 있어 가지고 겨울에 샤워할 때 따뜻하게 할 수도 있고, 샤워 공간이 또 습한데 무시동 히터가 나오면은 또 말릴 때도 쉽게 말릴 수가 있겠죠. 그리고 또 하부에 바닥 부분에 이런 우드로 만든 발판까지 만들어 주셔 가지고, 보통은 이런 샤워 바닥에 그대로 있는 대로가 많은데 여기에 딱 맞는 발판을 또 이렇게 만들어 주시니까 물을 직접적으로 찰방찰방한 느낌이 없이 또 깔끔하게 샤워할 수 있게 이 발판 센스까지 발휘를 하신 것 같고요. 그리고 옆에 <laughs> 커튼 뒤에 아까 못 봤는데 휴지걸이도 딱 마련을 해 두셨네요. 또 하나의 센스는 옷걸이가 두 포인트가 달려 있어 가지고요. 샤워장 들어갈 때 여기에 수건이나 갈아입을 옷 놓고 가면은 딱 좋게끔 만들어 놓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밑에는 이런데 숨은 공간에 유에스비 포트도 달려 있고, 그리고 하부에는 벽처럼 되어 있는데 여시면은 여기 커튼봉이 있는 거 봐서는 옷장처럼 쓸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부분에 또 무시동 히터 토출구가 있어서 복도 공간에 발 시려울 수도 있는데 무시동 히터 토출구가 이쪽으로 나와서 예, 하부도 따뜻하게 지낼 수 있게 만드신 것 같고요. 여기뿐만 아니라 일열에 저 하부에도 나오게 해놨고 이쪽에도 나오게 해놨고, 요 침대 하부에도 여기에 히터 토출구가 있어 가지고 다양한 곳에 무시동 히터 토출구가 있어 가지고 따뜻하게 이 공간을 쓸 수가 있고요. 여기에 있는 무시동 히터는 트루마 콤비 사 디젤용이 설치가 되어 있어서 유럽식은 가스인 방식을 쓰기도 하는데 요거는 이제 차체의 연료를 그대로 쓰는 디젤 버전이 들어 있어서 무시동 히터를 돌리기 위해 별도로 다른 연료를 때우지 않아도 되게끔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요 뒤에는 이런 식으로 고정식 침상이 들어 있는데요. 침대가 좀 높은데 여기에 사다리처럼 올라갈 수 있는 공간이 있어서 이렇게 편하게 누울 수가 있고요. 침대가 굉장히 푹신한데 유럽식 좋은 거는 여기 매트리스 쿠션의 두께가 이렇게 두꺼워서 십 센티미터 이상 되는 두께가 보이거든요. 굉장히 일단 <laughs> 푹신하고 두 명이 누울 수 있는 침상이 있고요. 침상 사이즈는 길이는 천구백칠십에 폭이 천오백칠십 정도, 굉장히 넓은 침상 공간을 확보를 할 수가 있고 두 명이서는 <laughs> 충분히 주무실 수 있는 사이즈인데다가 역시 높이가 높기 때문에 이렇게 머리 공간도 많이 확보를 할 수가 있고, 이렇게 또 답답하지 않게 이쪽에 창문, 뒤쪽에 창문, 창문이 있어서 개방감 있게 있을 수가 있고, 또 여기 머리가 부딪힐 만한 공간은 다 이런 식으로 둥근 자재를 써가지고 다치지 않게 만든 거랑, 여기랑 이쪽에 수납 공간이 이렇게 넓게 되어 있어 가지고 이쪽뿐만 아니라 반대쪽도 있어서 해외 유튜브들 많이 보시면은 이런 B클래스 타고 여행 다니시는 분 많이 있거든요. 그럴 때 요런데 침상 위에는 옷가지들 잔뜩 넣어놓고 여행을 다니시더라고요. 예, 마찬가지로 소프트 클로징 되어 있고요. 이렇게 상부에 깔끔한 장까지 마련이 되어 있고, 문 쪽 부분인데 저 윗부분에도 포켓이 있어서 약간의 수납하거나 꾸밀 수 있게 그런 식으로 만들어 놓으셨습니다. 상부에는 동그란 등이 다 껐다 켰다가 할 수 있는 등이 하나가 달려 있는 것 같고요. 그리고 요 하부에 아까 레일 등 달 수 있게 이쪽에 이쪽에 달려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뒤에 침실이 있고요. 여기만 침실이 있으면은 사 인 가족 여행 못 하잖아요. 두 명이 뒤에서 주무시고, 요 위에 또 이렇게 햇기창 있는 같은 게 있는데 이 부분이 루프 팝업이 올릴 수가 있게 되어 있어요. 이렇게 높은 루프 팝업이 올릴 수가 있고요. 보통의 스타리아급은 의자 밟고 올라갈 수 있을 수준인데 이 차는 차가 높아서 이런 사다리를 같이 포함을 하고 있어서 여기에 딱 사다리가 <laughs> 있어야지만 올라갈 수 있고요. 움직거리면 안 되니까 이쪽에 안전하게 이 부분을 걸 수 있게끔 이렇게 이런 식으로 안전하게 고리를 체결을 하면은 사다리가 움직거리지 않겠죠. 올라가면은 이런 식으로 이주식 루프긴 한데 차가 크다 보니까 확실히 <laughs> 공간 자체가 이렇게 펼쳐도 될 정도로 공간이 넓어서 누우면은 와, 누우니까 일단은 와, 쿠션 자체가 거의 뭐 라텍스 같은 느낌으로 되어 있는 쿠션이 있어서 일 층도 두꺼운데 이 층도 오 센티미터에서 칠 센티미터 정도 되는 아주 푹신한 쿠션이, 이런 갈빗대 같은 게 한 번 더 받쳐줘 가지고 쿠션감과 밑에 갈빗대의 텐션으로 정말 편안하게 누울 수가 있고요. 이렇게 넓기 때문에 두 명도 눕고 사이에 아예까지 누우면은 루프 팝업 공간에 세 명 정도 <laughs> 누울 수 있을 만한 사이즈가 나오고요. 그리고 루프 팝업 공간 답답하지 않게끔 여기 창도 이런 식으로 달려 있어 가지고 답답하지 않을 뿐더러 요거 또 주무실 땐 이렇게 닫아 놓으면 되니까 이렇게 하면은 모기장도 있네요. 아마도 요거 이렇게 열면 돌리면은 와, 바깥으로 완전히도 나갈 수가 있어 가지고 바깥도 볼 수가 있는 게, 와, 루프탑 위에 또 바깥을 볼 수 있는 게 괜찮은 포인트인 것 같고요. 그리고 여기만 그러냐, 여기 막혀 있어서 답답하다는 생각이 드셨을 수도 있는데 요거를 이런 식으로 개방감 있게 모기장을 마련을 할 수가 있고요. 한 번 더 이렇게 여시면은 이쪽 공간과 이쪽 공간까지 완전히 개방이 되는 형태로도 할 수 있어서 정리할 수 있게끔 당연히 예, 만들어 놓으셨고, 이런 식으로 모기장으로 되어 있는 상태인데 요 하부에 지퍼가 있어서 이렇게 이렇게 완전히 이렇게 이런 식으로 예, 붙이게 되면은 완전히 개방이 돼 가지고 이렇게 완전히 오픈하고 쓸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위에가 굉장히 높기 때문에 아이들이 위층에 있다가 떨어지면 안 되잖아요. 그럴 경우를 대비해서 유럽에서는 다 이렇게 네트망이 들어 있는데, 요거를 올려서 쪽에 걸어주면은 여기하고 여기에 걸려 가지고 네트망이 짱짱해서 어른이 들어가긴 좀 그렇지만 아이들은 어느 정도 여기에 떨어지더라도 버틸 만한 힘을 가지고 텐션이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 층에서 쓸 수 있게끔 이쪽 부분에 시거잭, 유에스비 전등을 쓸 수 있어 가지고 위층에서 전기시설 쓸 수 있는 포인트들 잘 마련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 층에서 주무실 때 맨날 물어보시는 것들 있잖아요. 무시동 히터, 무시동 에어컨 올라와요? 지금 현재는 달려있진 않은데 바로 요 아래 이쪽 공간에 지금 아무것도 없고 현재는 이런 수납함으로 되어 있는데, 여기에 옵션으로 에어컨을 설치를 하게 되면은 이런 식으로 일 열 윗공간에 되어 있어서 여기에 에어컨 전원 버튼 조절 장치 달려 있고요. 그리고 히터 토출구가 여기 하나가 더 있어서 요거를 위쪽 공간으로 바로 쏠 수 있게 토출구를 하나 더 설치해 주니까 루프팝업 위에서 생활하시는데 문제 없게끔 될 것으로 보입니다. 컨트롤 패널 위치는 바로 요 윗공간에 이렇게 달려 있는데요. 단순하게 <laughs> 트루마 보일러 조작 버튼, 메인 전원, 청수 오수 잔량, 그리고 인버터 스위치, 적산계, 나머지 부분들은 직관적으로 그 각자 그 위치에서 바로 컨트롤할 수 있게 되어 있고요. 또 냉장고 관련은 여기서, 전등은 또 여기서, 입구 쪽에 이렇게 발 부분에 등도 직관적으로 이런 식으로 달려 있어 가지고 이런 식으로 다 직관적으로 쓸 수 있게 만들었다는 게 이 차량의 장점으로 보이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당연히 캠핑카다 보니까 모든 창문에는 이런 식으로 여실 수도 있고 모기장, 블라인드, 모든 창에 이쪽 창, 이쪽 창, 이쪽 창에 모두 다 적용이 되어 있는데요. 아쉽지만 일 열 창문에는 이쪽은 가릴 수 있는 게 없어요. MHK 모터홈 코리아에서는 이런 창문 가림막을 제공을 해주셔서 이런 똑딱이 방식으로 이런 식으로 일 열에도 가릴 수 있는 가림막 기본으로 제공한다고 하니까 일 열도 사생활 보호 걱정 없이 장착을 할 수가 있습니다. 네, 이렇게 안쪽을 한번 훑어봤는데 실내 수납 공간뿐만 아니라 요 하부에 연결이 되어 있는 수납 공간이 있고요. 요것도 원하시면 이렇게 뺄 수가 있어요. 원하시면 이렇게 빼서 뒷공간도 쓸 수가 있고 필요시 막을 수도 있고요. 이런 식으로 뒷공간이 충분하게 넓은 수납 공간을 쓰실 수가 있습니다. 이쪽에는 엘피지 용기 보관함이라고 되어 있는데, 네, 이쪽은 안에는 엘피지 통을 넣는 공간인데요. 십 킬로그램 엘피지 통을 넣을 수가 있다고 하고요. 이쪽에 엘피지 통을 연결하면은 주방에서 가스 쓰실 때 유용하게 쓰실 수가 있고요. 여기가 가스통을 넣는 공간이다 보니까 검사 확인 확실하게 하고 있고요. 혹시라도 가스가 누출되면은 여기 하부에 구멍들이 있어 가지고 가스가 바깥으로 누출이 되고, 또 문을 딱 닫으면은 여기 고무 패킹이 완벽하게 밀착이 돼 가지고 안쪽으로는 최대한 누출이 없게끔 설계를 해 놓으셨다고 하고요. 만약에 사태를 위해서 가스 경보 누출기 또 달려 있어 가지고 최대한 안전 관련해서는 문제 없게끔 만드셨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쪽에는 청수통이 이쪽에 들어 있다고 해서 청수는 백 리터가 저기 실내에 설치가 되고요. 오수는 구십 리터가 차량 하부에 이런 식으로 설치가 돼 가지고 청수 오수 넉넉하게 사 인 가족이 쓰실 수가 있고요. 또 오수통에는 동파 방지 기능이 달려 있어 가지고 청수는 또 실내에 있으니까 겨울에도 청수 오수 문제 없게 쓰실 수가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요 침상은 또 비밀이 있는데요. 요게 이렇게 들리거든요. 이 부분이 이쪽으로 다 들어가고 여기도 이쪽으로 접히면은 이 부분을 뻥 뚫리는 공간으로 만들 수가 있어서 보시면은 이런 고리들이 고리들이 있거든요. 취미 부자분들 많으시잖아요. 자전거라든가 바이크라든가 카약 같은 거 여기에 놓고 다닐 수 있게끔 전체를 뻥 뚫어서 쓰실 수도 있다고 하니까 편안하게 취미생활 하실 수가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배터리실 안 보여드렸잖아요. 배터리는 이쪽 공간에 안쪽에 들어 있는데요. 접근은 저 침대 위에서 열시면은 약간의 수납 공간과 그 밑에 배터리함이 들어 있다고 하고요. 배터리 용량은 인산철 육백 암페어가 기본이고요. 천이백 암페어까지 다실 수가 있고, 인버터도 삼 킬로와트, 주행 충전기 육십, 한전 충전기도 다 들어 있으니까 배터리 사양은 뭐 걱정 없이 쓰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클리프 육백 알티 유럽에서 건너온 캠핑카 한번 보여드려 봤는데, 전체적인 사양을 일단 정리해 드리자면은 사 인 승차, 사 인 취침이 가능하고요. 일 열 회전 시트 기본, 확장 테이블, 전동 스텝, 슬라이딩 모기장, 컨트롤 패널, 데포드사 팔십오 리터 디씨 냉장고, 가스레인지, 싱크대, 화장실에 있는 고정변기, 세면대, 샤워 커튼, 화장실 수납 공간, 그리고 침실은 리어 베드는 천구백칠십에 천오백칠십 밀리미터짜리, 루프탑 베드는 이천육십에 천사백삼십짜리, 그리고 난방은 투루마 콤비 사 디젤용을 가지고 온수, 온풍이 가능하고요. 그리고 청수 백, 오수 구십, 동파 방지까지 되어 있는 이 차량 가격은 이번에 특별 프로모션을 진행해 가지고 일억 삼천오백만 원짜리 이 차량을 올해 한해서 구천구백만 원에 부가세 포함, 개소세 포함으로 만나볼 수 있다고 합니다. 구천구백만 원이라는 비용이 사실 엄청 비싸게 느껴지실 수 있지만, 사실 스타리아로 차 사고 웬만한 팝업까지 샤워실 있고 한 거 구하시면은 대략 칠천만 원대 넘어가거든요. 근데 유럽 모터홈 그리고 차량도 수입 차량이잖아요. 천구백만 원에 만나볼 수 있는 게 이번 엠에이치케이 모빌리티에서 만든 프로모션이라고 하니까 유럽 모터홈 관심 있는 분들은 놓치시면 안 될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이렇게 엠에이치케이 모터홈 코리아에서 준비한 클리프 육백 모델 한번 소개해 드려 봤는데 어떻게 보셨나요? 확실히 제가 <laughs> 맨날 스타리아만 보다가 이렇게 유럽 정통 모터홈을 봤더니만 확실히 조금 더 고급지고 있어 보이고 굉장히 넓고 좋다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무엇보다 가격이 특별 프로모션으로 구천구백만 원이라는 게, 물론 이제 지하주차나 이런 부분에서는 살짝 어려울 수는 있지만 스타리아급 알아보시다가 좁다 싶어서 더 큰 모터홈을 보시는 분들에게는 이번에 준비한 MHK모빌리티 모터홈 코리아에서 준비한 클리프 육백 모델 어떤지 한번 고민해 보시고 이거다 싶으신 분은 위측에 상담 번호로 연락하시고, 이렇게 전시장이 있으니까 네, 언제든지 연락하시고 오셔서 보시고 느껴보신 다음에 선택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추가적으로 바로 결정하기 힘드시다 그러면은 여기에 있는 차량 가지고 렌트 서비스도 이용할 수 있다고 하거든요. 렌트 해보고 결정하는 것도 나쁘지 않으니까 활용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이상 휘투어스였고요. 저는 또 다른 차량 또 열심히 찍어보러 또 열심히 뛰어다녀 볼 테니까 캠핑카 구매를 고려하신다면은 휘투어스 믿고 따라오시면은 여러분의 차량을 찾게끔 영상으로 열심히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상입니다. 빠잉.